여러분 모두 자립하세요.
자립하지 말라고 말하라니까요.
뭐라고요? 자립하지 말라고 말하라고요?
뭐라고 말하라고요?
사람들이 자립하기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?
다 생각하는 게 있으니까 자립하지 말라고 말해요.
뭐라는 거예요? 도대체.
그냥 자립하지 말라고 말해요.
아, 잠깐만요. 자립하지 말라고 말하신 거예요, 지금?
여러분 모두 자립하지 마세요.
다 뜻이 있어요.
김영희 소장님도 자립하지 말라고 말했어요?
여러분 모두 자립하세요.
가!
예.
그게 아니고 여러분 모두 자립하지 마세요라고요.
예? 그 자립하지 말라고요?
예, 네, 자립하지 말라고요.
아니, 그 자립하지 말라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.
그러니까 이런 컨셉으로 해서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자립하지 말라고 말을 해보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한아름 씨, 조금 더 비꼬아봐요.
더 비꼬라고요? 사람들이 이게 비꼬는 걸 이해하지 않으면 어떡하죠?
그러니까 더 비꼬라고요?
예, 더 비꼬아서 말할 수 있어요?
예, 당연하죠.
자립하지 마세요. 이렇게요?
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아, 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예, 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자립하지 마세요.
이렇게요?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요.
아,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시켜.
한 사람의 자립이 소중하지 않다고 생각해봐요. 그냥 상상해봐요. 그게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?
아, 알겠어요. 아, 그러면 한 사람의 자립이 소중하지 않다고요? 아, 그렇게 말하라는 거죠?
자립이 소중하지 않다.
자립이 소중하지 않아요.
자립? 그게 뭐 어쨌는데요?
뭐 그냥 한 사람의 자립일 뿐인데요.
한 사람의 자립이 정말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
못하겠어요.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시설 거주 장애인의 53%가 자립을 원하는데 지금 나보고 한 사람의 자립이 소중하지 않다고 말하라고요?
53%나 된다고요?
시설 장애인의 53%가 넘는 사람들이 원하는데도요?
말도 안 돼요.
지난번에 유튜브에서 이런 컨셉이 통했다고요.
도대체 누구한테 통한 거죠? 나한테는 안 통해요.
송정아 단장님의 말에 동의합니다.
아니, 도대체가 뭘 하자는 건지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네요, 저는.
무슨 의도와 생각으로 자립하지 말라고 말하는지는 알 것 같지만 이건 정말 말도 안 돼요.
아니, 조금 더 좀 적극적으로 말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럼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해봐요.
정말요?
이제야 말이 통하네요. 전 예전 어떤 동지가 자립하지 않을 거면 닥치고 있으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래서 전 자립합니다.
저는 올바른 교육과 인간다움을 위해 자립합니다.
저는 저의 자립이 지역을 변화시킨다고 믿기에 자립합니다.
저는 소수 장애인의 목소리를 높이기 위해 자립합니다.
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립합니다.
저는 자립할 권리가 있기에 자립합니다.
저는 제 자립이 동료를 지지할 수 있음을 알기에 자립합니다.
저는 태어날 아기를 위해 자립합니다.
저는 보다 당당한 내 삶을 위해 자립합니다.
그리고 모든 장애인의 자립이 소중합니다. 그것이 제가 자립을 하는 이유죠.
저는 저의 자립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에 자립합니다.
한 사람 한 사람이 자립을 외치고 실천하세요.
자립하세요. 지지하겠습니다. 꼭 자립하세요.
집에서 나와서 자립하세요. 간단하잖아요? 꼭 자립하세요.
자립하세요.
자립합시다. 자립!
자립. 하세요.
자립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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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자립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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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립하세요. 자립! 자립!
자립하세요. 화이팅!
자립!
자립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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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립합시다. 자립!
아싸 자립!
자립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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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립하세요.